안녕하세요. 은혜로 가족 여러분, 은혜로 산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지난주는 제가 요즘 빠져있는 두 곡 중 하나, 나훈아의 사랑이라는 곡을 이야기했는데, 오늘은 다른 나머지 한 곡인 노사연의 바램이라는 곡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제가 이 곡을 너무 좋아하는 이유는 이 곡의 가사 때문입니다. 물론 멜로디도 너무 아름답습니다. 제가 가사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 손에 잡은 것이 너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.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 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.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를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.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, 정말 사랑한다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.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저 높은 곳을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뿐입니다. 노사연 권사님은 이 바램이라는 곡이 하나님이 주신 큰 선물이라고 고백했다고 합니다. 당시 앨범 계획은 없었고 갱년기와 우울증에 힘들어하고 있었던 시간이라고 합니다. 많이 힘들었었는데 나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 곡이 나오게 됐다라고 고백하고 계십니다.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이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고 또 급변하는 시대 안에서 조금씩 뒤처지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. 모든 것이 풍족한 것 같지만 사람들은 더 상처받고 더 외로워지고 있습니다.
그런 분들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는 곡이라 더 많은 사랑을 받는 듯 합니다. 잠언 8장 17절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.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지쳐 넘어지고 외로울 때가 분명 있습니다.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 곡의 가사처럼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나의 얘기를 조금이라도 하나님께 고백한다면 우리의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을 것입니다. 그리고 아들아, 딸아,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하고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익어가며 성숙해가는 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. 우리 은혜로 가족 여러분, 여러분들은 지금 늙어가고 계신가요? 아님 익어가고 계신가요? 아주 아름답게 익어가시는 행복한 한 주가 되시길 소원하고 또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